안녕하세요. 너무너무 상쾌한 날입니다. <laughs> 이슬이 이 벼들 위에 세상에 초롱초롱하게 <laughs> 달려있네요. 하늘도 진짜 가을 하늘이죠. 구름이 한 개도 없어요. <laughs> 완전 가을입니다. 네, 어제랑 그제는 <clears throat> 어, 나눌 게 <laughs> 하나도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laughs> 참 그럴 때 좀 막막하죠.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아, 이게 참 나눌 게 없고, 이게 공부를 더 해서 더 내 것으로 만든 다음에 얘도 해야 되려나 보다. 그냥 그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사실 지금도 제 것으로 많이 만들지는 못했어요. 그런데 왜, 어, 이렇게 하는가 하면, 어, 제가 이런 이론이나, 어, 이런 설명을, 구체적인 설명은 할 수 없었지만, 예, 제가 정말 주님의 은혜로 이렇게 좀 살아보려고 했던 것 같아요. 저는 뭐 말씀은 모르는데 하나님이 내 아버지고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죽으셨다니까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몰랐어요. 예, 전혀 몰랐어요. 뭐 상식이 없으니까. 아, 지금까지 정말 우리가, 어, 복음이라, <clears throat> 복음이라고 교육을 받아도 아, 그 온전한 복음이 아니었어요. 그냥 복음도 <laughs> 그냥 복음을 입문 정도 한 거예요. 예, 겨우 문에 들어간 거죠. 그래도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는 이제 많이 복음이긴 했는데 <clears throat> 아, 이 정말 <laughs> 이 온전한 복음을 만나보니까 아, 내가 알던 거는, 어, 복음이긴 복음인데 그게, 어, 어린 수준, 예, 어린 수준이고 나약한 수준이고, 음, 아직 군대를 갈 수 없는 미성년, 선, 미성년자의 수준, 초등 수준, 복음에서 초등 수준. 예, 그나마도 이제 율법이 뭔가를 알았다고 생각했는데, 예, 율법이 뭔지도 몰랐어요. 음.
율법이 어떤 건, 어, 어떤 건지 몰랐는데, 예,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이 제 선생님 말씀으로는, 근데 이게, 어, 처음에는 좀 그럴 수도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점점 점점 이제 이 정말 예수님의 그 하나님이 원하시는 걸, 예수님이 바라시는 것을 배워가다 보니까 그걸 이해를 하는데, 예, 그릇이 있잖아요. 우리가 이제 그 질그릇이잖아요. 우리 질그릇인데 굉장히 깨지기 쉬운 저, 질그릇이잖아요. 뭐 별로 볼품도 없고. 근데 그 안에 뭐를 담으셨죠? 하나님이? 예, 보석을 담았죠. 보화를 담았어요. 온갖 보화. 세상에 우리가 원하는 모든 것들, 하나님이 원하는 모든 것, 여기 다 여기, 어, 우리 질그릇 안에 있죠. 그러듯이 이 그릇의 역할을 누가 했냐 하면, 예, 율법이 했어요. 율법은 선한 것이라 그러잖아요. 우리가 행하지를 못해서 율법이 덩달아서 욕을 먹었다 그래요. 율법은 잘못된 게 없고 틀린 게 없죠. 왜? 하나님 <laughs> 말씀이니까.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 틀린 게 있을 수 있나요? 그리고 예수님 말씀처럼 말씀은, 아버지의 말씀은 한 획도, 이응자나 미음이나 이런 거 하나도, 예, 없어지지 않는데잖아요. 그렇다면 우리가 예수, 어, 그 율법이 완전히 사라졌다고, 완전히 예수님이, 어, 십자가에서 율법을 폐했다고, 그래서 이제는 율법은 우리랑 상관이 없다고 이렇게 생각하면은 옛날, 어, 구약의 하나님은 우리하고 상관이 없는 하나님이 돼버리죠. 그게 아니고 우, 어, 율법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 그랬잖아요. 그 대표죠. 대강령이잖아요. 뭐 사랑하지 마라, 간음하지 마라, 뭐 이 모든 것은 <clears throat> 그 안에 다 들어가 있는 거고. 근데 우리가 못했죠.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못했잖아요. 그런데 그것을 예수님이 오셔서 완성하셨죠. 그래서 우리 선생님 말씀은 그릇이 율법이고 그 안에다가 어, 은혜와 복음을 다, 담았다 그래요.
이 안에 복음이 담겨진 거예요. 은혜로. 은혜로 복음이 담겨졌는데 이 그릇이 없이는 이 은혜가 어디 담겨질 데가 없잖아요. 이 은혜가 어떤 그릇에 담겨져야 되는데 그 그릇이 율법이라 그래요. 그래서 이 율법이 전에는, 예, 전에는 어, 율법이 율법만 가지고 하려 그러니 사람들이 하질 못했어요. 예, 그래서 이 율법도 같이 욕먹었어요. 너 그렇게 지킬 수 없는 뭐, <laughs> 네가 그렇게 지킬 수 없는 뭐, 너는 옳고 바르지만 나를 지킬 수 있도록 인도해 주지는 않았어. 이제 이런 거죠. 그 이해가 되시죠? 너는 옳고 바르고 정직하고 너는 빈틈이 없어. 그런데 너는 나를 그렇게 올바르고 정직하고 진실하고 이렇게 살아가도록 나를 도와주지를 못해. 이게 율법인 거예요. 얘가 율법인 거야. 이게 지금 햇살이, 아유, 지금 일곱 시 반인데 햇살이 벌써 너무 뜨거워 가지고 이 그늘에, 이 기둥 그늘에서 <laughs> 있어. 아, 제가 땀을, 여기 얼굴에 땀이 너무 많이 나가지고 좀 땀을 좀 식히고, 그리고는 이제 이 그늘에서 이렇게 찍고 있어요. <laughs> 이제 율법이 어떤 건지 이제 아시겠죠? 아, 저는 아, 왜 물만 먹어도 트름이 나오는지 몰라요. 물만 먹으면 트름이 나와요. 조금만 먹어도 나고 <laughs> 많이 먹어도 나고. <laughs> 아, 어, 한 일 년, 일 년 됐나? 이런 지가? 아, 물만 먹, 물을 먹으면 꼭 트름이 나오더라고. <laughs> 죄송합니다. 그래, 이제 이해 가시죠? 율법이 어떤 건지. 예, 저도 율법이 어떤 건지 제대로 배우지 못했고, 은혜가 어떤 건지도 제대로 배우지 못했어요. 근데 요약하면 이거예요. 진짜 이 성경 전체를 요약, 요약하면 제가 아직도 뭐 배울 게 너무너무 많이 <laughs> 남아있는데, 지금까지 아는 수준에서 보면은, 예, 나중에 또 이제 더 높아질 수도 있고 더 넓어질 수도 있겠지만, 지금 아는 수준에서는 이 율법은 굉장히 정직하고 바르고 진실해요. 그런데 인간이 할 수 없었어요. 그거를 할 수 없어요. 어떻게 합니까, 그거를. 아니, 이게 뭐 악만 나오고 죄만 짓고, 눈만 뜨면 죄 짓고, 눈만 뜨면 죄스러운 생각만 하잖아요.
그리고 이게 죄가 뭐예요? 또 죄라는 정의도 저는 이제 참 죄라는 말도 굉장히 하기 싫어했어요. 그래갖고 아마 제 지난 어, 설교들을 보면은 죄에 대해서는 별로 얘기 안 했어요. 아, 죄에 대해서 얘기를 어떻게 제가 정의를 잘 못 내렸는데, 그 성경 원문에서는 그 찾아보면은 죄가 이제 여기가 이제 그 과녁인데 화살이 저쪽으로 가면은 이게 죄라 그래요. 그게 무슨 말이냐 하면 로마서 이 장 이십삼 절인가? 거기 삼 장 이십삼 절인가? 거기에 보면은 삼 장 이십삼 절에 보면은 우리가 죄를 지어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했다 그래요. 하나님 양, 영광에 이르, 이르지 못했다 그래요. 일러, 이르러야 돼요. 여기 이르지 않는 건 다 죄예요. 그래갖고 죄 얘기도 안, 못했어요. 근데 이제 죄, 죄가, 죄라는 건, 예, 이거예요. 이거더라고요. <laughs> 그냥 가장 성경에서 쉽게 죄라는 걸 찾는다면 이거예요. 이게 하나님 영광이에요. 과녁이에요. 음, 가지 못하는 거예요. 영광에 이르지 못했어요. 모두가. 그래서 이게 다 죄인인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러야 되는데, 그래서 지금은 우리가 이르지 못했지만, 하나님 영광에 이르지 못했지만, 아브라함을 시작해서 어떻게 해요? 너는 의롭다 이렇게 칭해 주잖아요. 너는 너 실력은, 네 실력은 영광에 죽어도 깨도 <laughs> 갈 수 없는 실력인데 내가 너 여기 왔다고 인정해 줄게. 이게 하나님 의예요. <laughs> 옛날에는 이걸 참 정의하기가 너무 어려웠어요. 근데 이게 제가 이제 공부를 자꾸 이제 하다 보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이거더라고요. <laughs> 예, 쟤는 이게, 저는 이게 요약을 좀 잘하는 그, 그게 있는 것 같아요. 그 남편이 <laughs> 우리 선생님 말씀도 저를 통해서 들어야 된다고 그러는데, 예, 선생님은 굉장히, 예, 너무, 예, 그 지식이 많으시고 아는 게 많으시다 보니까, 그리고 굉장히 깊이 있게 설명을 하시고 높게 넓게 설명을 하시다 보니까 굉장히 좀 어렵더라고요. <laughs> 근데 이제 그분의 말씀을 하나로 요약하면은 그거예요. 예, 가장 제가 볼 때도 성경적이고 가장 쉬운 게, 어, 이제 이거는 전부 제가 이제 정리를 해서 말씀, 말씀드리는 거야. <laughs> 그분 말씀을 그대로 전할 수도 없어요. 너무, 너무 <laughs> 고차원적이라. <laughs> 예, 제가 이제 공부를 해보니까 죄는 그거예요. 어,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는 게 죄예요. 예, 한마디로 말해서 하나님과 끊어져 있는 거예요. 여기 못 갔으니까 끊어진 거죠. 예, 단절된 상태, 그게 죄예요. 뭐 뭐든지 하나님하고 멀어지고 끊어지고, 그게 뭐냐 하면 쉽게 얘기하면 포도나무의 가지가, 가지가 잘려져 떨어져 가면 어떻게 되죠? 말라버리잖아요. 이 신세가 되는 <laughs> 거예요. 우리는 이 신세로 계속 살았던 거예요. 이 나무에 붙어 있지 못했어요. 지금까지는. 이제 이해가 되죠? 그 이게 율법은 그게 우리 한계인 거예요. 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 영광에 이르게 도와주지 못하는 거예요. 도와주질 못해요. 이 율법은 내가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지는 못해요. 다만 뭐냐? 이건 죄야. 이것만 가르쳐 주는 거예요. <laughs> 이렇게 하면 죄야. 이렇게 하면 죄야. 이렇게 하면 잘못된 거야. 이렇게 하면 벌받아. 이렇게 하면 저주받아. 이렇게 하면 심판받아. 이것만 말해주는 게 율법인데 그것을 예수님이 다 이루셨다는 거예요. 나랑 똑같은 모양으로 이 땅에 오셔서 똑같은 모든 것을 내가 어, 태어나서 살아가는 이 모든 것을 하나 예수님이 그대로 그 속에 들어오셔서 나랑 똑같은 인생을 살고 똑같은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 인간이 하지 못한 것을 다 해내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은혜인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어떻게 해요? 율법이 이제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너 못했지. 이 얘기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누구한테? 예수님 안에 있는 사람한테. 예. 내 안에 <laughs> 그걸 다 이루신, 율법을 다 이루신 분이 내 안에 살면서 나를 통해서 그분이 일을 하시잖아요. 전부 다 하시잖아요. 이제 이웃사랑, 하나님 사랑 하시잖아요. 아, 이게 <laughs> 정말 제가 정리하기가 참 어려웠는데, 아니 이게 그리고 제가 내 안에서 역사하시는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이렇게 골로, 골로새서 말씀을 좋아하는데, 항상 그래서 저는 뭐 기도는 그렇게 했어요. 뭐든지 나는 할 수 없어. 내 안에 있는 예수님이 하셔야 돼. 그분이 내 안에서 살아가야 돼. 그렇죠. 에베소에서도 그러죠. 너희 안에 그리스도가 살게 하시고 이러잖아요. 그럼 가만히 가만 그냥 가만히 이 방에 우두커니 앉아, 내 나라는 방에 가만히 우두커니 앉아 있는 게 아니고 그분이 내 안에서 나를 통해서 살아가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마음의 소원을 주시잖아요.
제가 <laughs> 뭐 어쩌다가 이렇게 또 이쪽으로 갔는지 모르겠어요. 이건 뭐 이거 전혀 지금까지 한 얘기는 제가 하고자 하는 얘기가 아니었어요. <laughs> 가죽 언니도 아니고. <laughs> 아, 제가 뭐 무슨 얘기 하려고 얘기했는지는 모르겠는데, 예, 이렇게 모르던 걸 알았다는 거예요. 모르던 걸 알았는데 지금까지는 어, 뭐 아, 아버지가 이제 아빠라고 하시니까 어, 저는 또 참 가장 제 일생에서 가장 큰 은혜가 그거죠. 아무것도 모르는데 제가 한 모르겠어요. 몇십 년 전인지 참 엄마 잃고 그렇게 눈물로 이 그냥 엄마한테 가고 싶은 마음으로만 가득해가지고 살아가는 그럴 때에 하나님이 이제 목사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음, 하나님이 이제는 우리에게 아빠, 아버지가 되시, 되셨다고. 아, 저는 그 얘기만 <laughs> 귀에 들어왔어요. <laughs> 하나님이 <laughs> 그걸 듣게 하셔가지고, 아하, 하나님이 이제 내 아빠구나. 그게 이제 확, 확신이, 확신이 들었는데 그 확신은 이제 그냥 확신이 아니라 그냥 나의 것이 돼버렸어요. 완전히 나의 것이 돼버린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는 동시에. 그 이후부터는 저는 신앙이라는 게 없었어요. 그냥 삶이지. 그냥 아버지와 나와의 관계지. 신앙이라는 것은 내가 믿고 따르는 걸 신앙이라 그러잖아요. 예, 저는 그래서 신앙이라는 말도 어, 사실 우리 그리스도인들한테는 신앙이 아니에요. 신앙이라는 말이 안 맞는 말이에요. 아니 무슨 <laughs> 부모 자식 간에 신앙이 있어요? 내가 신앙해야 되나요? 아버지를? 내 엄마를? 아니죠. 그냥 내가 그분들을, 그분들이 나의 부모고 내가 그분들의, 그분들을 존경하고 그분들의 말씀을 따르고 그럼 그분들이랑 같이 살아가는 게 내 인생이잖아요. 하나님하고도 그런 거예요. 하나님하고도 그냥 가족이 됐잖아요. 가족. 아빠와 딸이 됐잖아요. 이거는 어때? 혈연적인 관계가 돼버렸잖아요. 혈연적이에요. 혈연적. 이젠 아빠의 피를 받은 이제 아빠 새끼예요. 하나님 새끼예요. 새끼.
근데 이런, 제가 이런 사람이, 아, 내가 뭐 아빠를 신앙해야 되나요? 저는 그래서 신앙이라는 말 참 안 좋아하기도 해요. 근데 이렇게 설명을 하려니까 이제 신앙이라는 얘기를 쓰는데 실제로는 신앙이라는 얘기 안 좋아해요. 그 제가 오늘, 어, 에베소 오 장 일 절, 이 절, 어, 말씀을 거의 뭐 본문으로 <laughs> 내용으로 하려고 그랬는데, 예, 이게 보면은, 어, 하나님한테 사랑받는 자답게, 어, 살, 살아가는데, 그렇게 살아가려면 아버지를 닮아야 된다 그러잖아요. <clears throat> 그게 뭘 닮아야 되느냐? 그게 이 절이 이제 답인데, 이 절에서는 예수님이 나를 사랑해서, 예수님이 나를 사랑해서 제물이 되셨다는 거예요. 나를 사랑해서 제물이, 제물이 누구의 제물이 됐냐? 하나님의 제물이 됐다는 거예요. 하나님한테 드려지는 제물이 된 거예요. 근데 그게 너무 향기로웠다 그래요. 그러면 예수님이 나를 사랑해서 제물이 됐잖아요. 그 산적이나 돼지머리나 이런 희생물이 됐다는 거예요. 근데 아버지는 너무 크시기 때문에 고 요런 거 가지고는 제물이 안, <clears throat> 제물의 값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오신 거죠. 하나님이 제물이 되신 거예요. 그 정도는 돼야 하나님한테 우리가 안길 수 있다는 이 가치예요. 하나님이 받아들일 수 있는, 하나님이 넌 내 새끼라고 받아들일 수 있는 그 가치가 하나님 정도는 돼야 된다는 거예요. 이런 뭐 소나 뭐 인간, 인간이나 뭐 인간으로도 뭐 우리 심청이 때 심청이도 그 제물로 바치잖아요. 그런 인간으로는 택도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한테는. 그 값이 그거는 이론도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일조 원, 삼조 원도 사실 이것도 부족하죠. 그거는 우리가 탕감받은 거고 하나님한테는 이게 이 가치를 계산할 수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계산할, 계산을 할 수 없는 예수님이 오셔서 예, 값을 치르신 거죠. 그런데 예수, 하, 하나님이 뭐라, 뭐라 그러죠?
예수님이, 우리는 이제 예수님이 그렇게 본을 보여주신 것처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나도 하나님의 희생물로, 내 안에 하나님이 계시잖아요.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니까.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도 제물이 돼야 되는데 그 제물이 뭐냐? 예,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라는 거예요. 이제는 내 안에 예수님이 살아 계시기 때문에 나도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긴 거예요. 하나님이 능력도 안 주면서 사랑해라. 너 왜 사랑하지 않냐? 왜 시기 질투만 하고 사냐? 왜 맨날 응애응애 그러고만 사냐? 왜 맨날 투정하고 질투하고 <laughs> 싸우기만 하고 사냐? 이렇게 음, 하시지, 이, 하나님은 이걸 원하시는 게 아니에요. 뭐 맨날 애기로 살기 어느 부모가 원하겠어요. 예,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살아갈 수 있는 이제 존재가 됐다는 거예요. 근데 그게 이제 시간이 걸리는 게 문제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어, 어디를 향해서 가야 되는지 알고 가면은, 저는 뭐 그냥 아버지를, 아버지가 내 아빠니까 그 아빠의 얼굴에 부끄러움이 되지 않으려고 내가 막 이제 이, 이겨내고 싶어 하고 이랬는데, 실상은 그게 어, 우리의 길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계속 이제 그 순금이 스물네 번 연단 이렇게, 예, 연단을 하듯이 우리는 끊임없이 이 그런 걸 통해서 내가 한번 만약에 어, 남편이 저한테 막 억지를 써요. 그런데 내가 당신이 왜 억지를 쓰고 그래? 이러면 어때요? 똑같은 수준이 되는 거죠. 그런데 내가 아유, 알았어. 너무 억지 쓰지 마. 내가 알아, 알아들었으니까. 그리고 이해해. 당신이 왜 그러는지 이해하니까 당신 진정해. 이러면 어때요? 이게 바로 예수님이 하신 일을 하는 거예요. <laughs> 이게 이웃을 사랑하는 거죠. 가장 가까운 이웃이 어때? 가족이잖아요. 이게 이웃을 사랑하는 거고, 또 내가 견딜 수 없는 고난을 받, 받잖아요. 그것도 예수님이 오셔서 그런 시련을 당하잖아요. 우리도 그런 시련을 당해요. 왜냐하면 어, 그걸 통해서 내가 성장하니까. 그 평안해서는 성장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게 성장을 하기 위해서 나도 그런 고난을 겪는데 우리는 이제 똑같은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뭐 나가가지고 친구한테 가서 뭐 어떻게 뭐 술, 술 한 잔 마시고 아니면 커피 한 잔 마시면서 뭐 몇 시간을 친구 만나서 떠들지만 우리는 어떻게 해요? <laughs> 우리는 아예 주님, 이 고통을 제가 견뎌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러잖아요.
이게, 이게 성육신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신 일을 우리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하는 게. <laughs> 정리가 조금 돼서 제가 이제 말씀드렸는데, 아, 보면은, 그러고 이제 눈을 떠서 보니까 온 천지, 성경, 성경 안에 온 천지가, 아, 바울이 말하는 그 모든 게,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모든 게 예수 그리스도처럼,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처럼, 어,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laughs> 그렇게 거절하고 거부하고 싫어하고 안 가려고 아주 바득바득한 그 길을, 그 길을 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잖아요. 그 길로 가야, 그 길로 가는 게 진리고 그 길로 가는 게 생명이더라고요. 그래야지 생명이 생명을 낳더라고요. <laughs> 이 생명이 돼, 돼야 생명을 낳을 거 아니에요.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예수님이 우리 안에서 역사하신다는 겁니다. <laughs> 그 역사하신다는 거였어요. 몰랐는데 <laughs> 나는 뭐 막 휘두르고 막 강해지고 이런 건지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그 힘과 능력을, 예, 저를 통해서 드러내시겠다는 거예요. 너무너무 <laughs> 기대가 됩니다. 예, 여러분 가운데서도 저와 같은 기대가 풍성하시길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